큐니걸스가 선정한 샌디스크 SSD 리뷰입니다. 휴대성 끝판왕 E30 익스트림을 비교 분석합니다. 성능과 특징을 자세히 살펴보세요. 5위입니다. 최대 800Mbps 속도의 샌디스크 외장 SSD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1TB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데이터를 저장하고 USB 3.2 Gen2로 빠른 전송 속도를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닌텐도 스위치 2를 위한 256GB 고성능 메모리 카드로 게임 로딩을 더욱 빠르게, 선이스트의 PCIe NVMe 메모리 카드로 쾌적한 게이밍 환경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놀라운 성능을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1TB 샌디스크 Portable SSD E30 블랙 색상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0% 할인된 가격으로 넉넉한 저장 공간을 확보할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놀라운 성능과 안전성을 갖춘 샌디스크 외장 SSD 익스트림 4TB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방수, 방진 기능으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호하며 35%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샌디스크 익스트림 외장 SSD 2TB 대용량의 방수, 방진 기능까지 갖춘 든든한 저장 공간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구매하시면 53% 할인가로 최고의